안녕하세요. 부활입니다. <laughs> 여기가 UC 버클리랍니다. 아이고, 여기 수업료 1년에 1억이래요. 1억 7천만원 정도 한다 그러더라고요. 생활비까지 1억 넘게 든다고. 그래서 누가 그러래요. 공부 잘 해가지고 하면 나중에 보내준다. 아니, 집 팔아서 보내준다고 하는데 그게 농담이 아니야. 진짜 집을 팔아야지만 갈 수 있는 학교. 4년이면은 4억만 들겠어요? 5억은 들겠지. 보통 그러니까 분당에 있는 집 정도는 팔아야 되는 거죠. 그 정도, 만약 대학원까지 가면 더하죠, 이제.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이제 저기 강북에 있는 집은 최소 하나는 팔아야지 보낼 수 있겠죠. 아, 근데 이게 학비는 계속 오르고 집값 현금 가치는 떨어지니까 어쨌든 예나 지금이나 옛날에도 집 한 채 팔아야지 보낸다, 외국 유학 보낸다 그랬다는데, 실제로 우리 동네에 어떤 할아버지 집 두 개 팔아가지고 아들 둘을 갖다가 외국에 유학을 보냈는데, 요즘 하는 말, 괜히 팔았다. 유학을 보내고 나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애들이 유학을 가서 집을 팔아서 공부를 해서 외국에 유학 갔다 오니까 취직도 제대로 안 되고 그 집은 사라지고 집을 애들이 <laughs> 회사 다녀서 이제 집을 사야 되는데 집을 못 산다. 그 사이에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다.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사람들이 유학을 잘 안 간답니다. 한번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웬만큼 해가지고는 유학을 가면 안 되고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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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집, 집을 팔아도 괜찮은 집에 자식이 가야 된다. 집을 팔아서 유학 갈 정도는 아니다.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 아, 사진 찍어야겠습니다.